슈링크야 뭐 가볍게 하면 될 거고. 이렇게 살짝 숙여볼까요?
往下，
그것 때문에 인모드 하시려고. 코어, 턱, 소분, 앙, biting.
咬住，
아픈 거 잘 참으세요.
可能忍痛吗？这力出来可能会有点痛。对，
能的。
리쥬란 맞으면 되지 뭐. 젤틱?
你转 过去，
돌아보세요, 돌아보세요. 오, good case야.
<laughs>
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어. 아주 좋아.
哦，看起来就是可以抓住的 冷冻笼子，OK。
아, 좋아.
<laughs> 你好，换你。
좋아, 좋아. 젤틱 팔뚝 너무 좋은 케이스. 안녕하세요. 이분은 날씬한데?
네，날씬주 맞고 싶은 분이.
이분도 젤틱이야? 아니지? 날씬주? 이분 날씬한데? 슈링크하고 인모드 하시면 될 거고, 리쥬란. 슈링크 해보셨어요?
네, 우리 병원에서 해봤어요.
아, 그래서 그래. 아, 좋아, 좋아. 우리 원장님도 잘하지. 리쥬란 블랙. 이것도 아픈 거 잘 참으시고, 리쥬란.
네，咬住。
다시 한번 깨물어 볼까? 어? 이거 맞은 지 얼마 됐죠?
你这个上次打是什么时候？嗯，你这个上次打是什么时候？有打过吗？
这12月
12月，12月。
12월?
还没打。
좀 맞고 싶어요?
你还想要再打对不对？
턱보톡스?
看一看能不能吧，不能就可以。
가능하면 맞고 싶대요.
알았어, 오케이. 그거 승모근. 이거 상관없고. 근데 관건은 저건가? 이분은 날씬주가 아까 8.
아, 네, 맞아요. 팔.
잠깐만 들어볼까요?
홍콩에서도 맞은 적이 있어요.
근데 주사는 대부분 다 일시적이야. 15대, 15대. 한 30대? 30대?
네.
비용 부담되면 20대로 좀 줄이던가. 근데 한 30대 정도는 하면 좋아.
네. 네.
아, 오케이.
네, 알겠습니다.